아뿔싸 손흥민 오른팔 골절 모리뉴는 낙담, 벤투도 답답. 손흥민이 팔이 부러지는 부상을 당했다. 토트넘으로서는 큰 타격이다. AFP 뉴스 1 8골상으로 손흥민의 3월 A매치 출전은 어려워졌다.
법원, 다스는 MB가 형량 늘려 징역 17년 재구속, 2심, 뇌물 인정 액수 증가에 형량 2년 추가. 재판부, 반성하고 책임 통감하는 모습 없어. 이명박 전 대통령이 19일 오후 서울 서초동 서울고등법원에서 열린 항소심 선고 공판에 출석하러 법정으로 향하고 있다. 법원은 뇌물 등 혐의를 인정해 징역 17년과 벌금 130억 원, 추징금 57억 8천여만 원을 선고하고 이 전 대통령을 다시 구속 수감했다. 2018년 10월 1심에서 징역 15년을 선고받은 이 전 대통령은 항소심에서 그보다 2년 높은 실형을 선고받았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 우려 감염병 예방 위한 면역력 증진 생활수칙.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장기화가 우려되는 가운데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을 자주 씻는 것은 기본. 사단법인 보건교육포럼은 바이러스 감염증을 막기 위해 균형 잡힌 일상생활을 유지해 신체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다.
슈퍼 전파자 우려 31번 확진자 동선 공개 166명 접촉 확인. 아래는 31번째 환자 동선 9시 30분경 자차 이용하여 대구 동구 소재 회사 출근. 자차 이용하여 17시경 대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 방문하여 외래 진료. 자차 이용하여 자택 귀가. 21시경 자차 이용하여 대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 입원. 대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 입원 중 7시 30분경 자차 이용하여 대구 남구 소재 교회 방문. 9시 30분경 자차 이용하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으로 이동. 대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 입원 중 11시 50분경 택시 이용하여 대구 동구 소재 호텔 방문. 점심 식사 후 택시 이용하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으로 이동. 7시 20분경 택시 이용하여 대구 남구 소재 교회 방문. 9시 20분경 택시 이용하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으로 이동. 15시 30분경 지인 차량 이용하여 수성구 보건소 방문. 17시경 택시 이용하여 수성구 소재 의료기관으로 이동 중 다시 보건소로 이동. 18시경 국가지정입원 치료병상으로 이송. 오늘의 핫이슈. 슈퍼 전파자 가능성이 우려되는 31번째 확진자 동선이 19일 공개됐다. 질병관리본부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이날 31번째 확진 환자의 접촉자는 현재까지 166명이 확인됐다며 추가적인 방문 장소와 접촉자를 확인 중이라고 밝혔다. 확인된 접촉자는 자가격리시켰다.
1. 크루즈 승객 500명 하선, 오는 21일까지 이어져 Posted 2020만 219 1350, 500명이 넘는 코로나19 감염자가 나온 일본 크루즈선에서 오늘부터 탑승객들의 하선이 시작됐습니다. 감염되지 않은 사람 중 고령자 등을 중심으로 한 승객 약 500명이 우선 내려왔습니다.
이 시각 신천지 대구교회 앞 상황은 대구, 경북 비상, Posted 2020만 219, 1339. 31번 확진자 담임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10명 감염. 이틀 동안 1천여 명 예배 참석한 것으로 추정. 신천지 당분간 모든 교회 예배, 모임 중단. 대구시 신천지, 대구교회 예배 참석자 전수조사 추진. 대구와 경북에서 추가로 확인된 코로나19 확진자 13명 가운데 10명은 31번 확진자와 마찬가지로 신천지 대구교회에 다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감염 확산의 진원지로 꼽힐 수밖에 없는데요.
경북 코로나 확진 환자 2명, 영천 병·의원 5곳 다녀갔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은 경북의 환자 3명 중 2명이 영천시 병의원 5곳을 다녀간 것으로 확인돼 지역사회 감염 확산이 우려된다. 19일 경북도에 따르면 37번 확진자는 지난 15일 발열과 두통 증세가 나타나 이튿날부터 사흘간 영천금호의원, 김민하내과의원, 김민하내과의원, 영자의원에서 진료를 받았다. 18일 경북대병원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한 결과 양성 판정을 받았다.
타다는 합법, 이재용 손 들어준 법원 국회 결단만 남았다. 법 타다, 택시와 다른 형태의 서비스 위법 의도 없었다. 업계 무죄 선고돼 정말 다행 타다 미래로 달려간다. 소비자들도 타다, 증차 기대 1,500대보다 더 늘려야. 2월 임시국회 타다금지법이 최대 고비, 법사위 상정 압도. 11인승 승합차 호출 서비스 타다는 합법이라는 법원 판단이 나오며 모빌리티 업계가 한시름 놓게 됐다. 아직 1심 판결이어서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타다를 비롯해 파파, 차차 등 승차 공유업체들은 당분간 합법이라는 틀 속에서 서비스를 지속할 수 있게 됐다. 다만 국회에 계류 중인 이른바 타다금지법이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추진 중이어서 통과 여부가 판가름나는 2월 임시국회가 중요한 고비가 될 것으로 보인다.
오른팔 골절 견디며 2골 넣은 손흥민, 결국 수술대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오른팔 골절로 수술을 받게 됐습니다. 최소 한두 달 이상 출전이 불가피한데 상황에 따라 시즌 복귀가 어려울 수도 있어 비상이 걸렸습니다. 지난 16일 아스톤 빌라와 경기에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경기 시작하자마자 상대 골문으로 달려가다 수비수 에리즈 콘사와 강하게 충돌했습니다.
중요한 일만 앞두면 화장실에 과민성 대장증후군의 원인은 주변에 유독 복통을 호소하거나 갑자기 배에서 신호가 오는 바람에 식은땀을 줄줄 흘리는 경험을 시도 때도 없이 겪는 사람들이 있다. 바로 과민성 대장증후군 때문인데 2018년도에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는 약 164만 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뭐길래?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기질적인 원인 없이 배변 양상의 변화나 동반된 복통, 복부 불편감, 복부 팽만감, 설사 혹은 변비 등을 특징으로 하는 기능성 위장관 질환이다.
롯데백 향수 큐레이션 부스 체험 공간 선배. 롯데백화점은 봄 시즌 테마를 블러썸 가든으로 정하고 오는 2월 20일부터 잠실점과 인천터미널점에서 소공원과 함께 플라워 팝업 스토어를 진행한다고 19일 밝혔다. Blossom Garden, 너의 봄에 특별한 향기를 채워봐라는 디자인 테마를 전점에 적용, 고객들에게 2020년 봄 시즌 소식을 시각적으로 전달할 예정이다. 올해는 현대판 앤디 워홀이라고 불리우는 비주얼 아티스트 도널드 로버트슨과 함께하는 첫 시즌이다.
아파트 이름 바꾸기 열풍, 엠코 대신 힐스테이트, 행당 대신 서울숲으로 아파트 개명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 Pet name을 단 신축 아파트 가격이 고공비행을 하자 구축 아파트도 새로 pet name을 붙이는 양상이다. 효창을 용산으로, 신정을 목동으로 바꾸는 등 몸값이 높은 지역으로 단지명을 변신하는 것도 주요 흐름이다.
일본 크루즈서 7명 귀국, 전원 의심 증세 없어 14일 격리. 일본 크루즈서 7명 귀국, 전원 의심 증세 없어 14일 격리. 인천공항 검역소 격리 관찰시설서 지내게 돼 남아있는 8명도 일본서 순차적 귀선. 일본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에 격리 중이었던 한국인과 그 가족 등 7명이 국내로 이송됐다.
2학년 평검사들 불리한 비판, 검찰과장 댓글 6개로 반박했다. 2학년 평검사, 기소하지 않는 검사, 검사인가? 평검사 비판의 검찰과장, 6개 댓글로 반박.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밀어붙이고 있는 검찰의 수사, 기소 분리 방안에 대해 이른바 2학년이라고 불리는 저연차 평검사들이 하루꼴로 검찰 내부 온라인망에 글을 올려 정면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이런 가운데 주무부처 담당자인 법무부 검찰과장에 직접 이를 해명하는 내용의 댓글을 달고 이에 다시 일선 검사들의 재반박이 이어지는 등 논란이 식지 않고 있다. 구자원 수원지검 여주지청 검사는 19일 검찰 내부 통신망인 이프로스에 글을 올려 처음 수사와 기소를 분리한다는 기사를 보고 제가 든 생각은 그게 무슨 말이지? 라는 것이었다고 적었다.
1. 관리 후쿠시마산 식재료 한국산보다 더 안전만원. 대구 중구 서문시장에서 휴대용 방사능 측정기로 방사능 오염 여부를 검사하는 장면. 2013년 9월 13일 뉴스 1. 아사히 신문은 한국의 경우 세슘 농도 기준이 1kg당 370베크렐이라고 전했다.
하정우, 프로포폴 투약 의혹 해명, 얼굴 흉터, 치료 목적, 18일 밤 입장문 내어 약물 남용 없었다 밝혀. 13일 의혹 풀어진 지 5일만. 동생 명의 진료에 대해서는 원장이 정보요구병원 사용 여부 몰라. 배우 하정우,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 배우 하정우가 최근 불거진 프로포폴 투약 의혹에 대해 얼굴 흉터 레이저 치료 목적이었다고 해명했다. 하정우 소속사 워크하우스는 18일 밤 프로포폴 투약 관련 일부 추측성 보도에 대한 입장문을 내고 2019년 1월 레이저 흉터 치료로 유명하다는 모 병원 원장을 소개받았다.
순천 완주고속도로 터널 사고 현장 32시간 만에 정리 경찰 사고 원인 분석. 18일 오후 순천 완주 고속도로 상행선 3A 터널에서 화재로 불탄 탱크로리 차량을 사고 수습반이 견인하고 있다. 연합뉴스 40여 명의 사상자를 낸 순천 완주 고속도로 3A 터널 다중추돌 사고 현장이 32시간 만에야 정리됐다. 19일 전북지방경찰청에 따르면 전날 오후 8시쯤 터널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탱크로리와 곡물 운반 차량을 견인해 모든 사고 차량이 정리됐다.
10도 이상 큰 일교차 기온은 오름세. 막바지 겨울추위는 물러갔고 기온은 어제보다 올랐습니다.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일부 도로는 여전히 얼어 있습니다.
분노, 심장병까지 유발화 잠재우는 법 4가지. 실제 큰 분노를 느낄 때 우리 몸에서 가장 타격받는 장기가 심장이다. 전문가들은 단 한 번의 큰 분노로 급성 심근경색이나 부정맥이 올 수 있다고 말한다. 실제 축구의 인기가 높은 유럽에서는 월드컵 시즌에 축구 응원을 하다가 분노를 느껴 심근경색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종종 발생한다.
일본 크루즈 귀국자 7명 태운 정부 전용기 김포공항 도착, 한국인과 배우자 등 모두 7명 귀국. 인천공항 격리시설에 14일간 머물 예정. 배에 탄 한국인 감염 증상 보이지 않아. 일본에 정박 중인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에 탑승했던 한국인 6명과 일본인 배우자 1명이 19일 새벽 김포공항에 착륙한 003호기에서 내리고 있다. 귀국한 이들은 혹시 모를 감염 가능성에 대비해 인천공항에 마련한 임시생활시설로 옮겨져 14일 동안 머물게 된다. 정부는 크루즈선에 탄 한국인 14명 가운데 귀국을 희망한 4명을 비롯해 일본인 배우자 1명 등 모두 5명을 데려올 예정이었으나 2명이 더 늘어나 모두 7명이 정부 전용기에 최종적으로 탔다고 전해진다.
폴더블은 스마트폰의 미래일까? 스마트폰의 미래는 폴더블이다. 적어도 삼성전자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작년 9월 갤럭시 폴드, 이달 11일 갤럭시 Z 플립을 출시했다.
51골 손흥민, 26골 도움 도움왕, 187경기 기성용은 경고왕, 박지성, 이영표, 기성용, 이청용. 박지성은 걸어다니는 기록 제조기 손흥민을 이렇게 평가한다. 지금의 손흥민은 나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향력이 큰 선수다. 아시아 선수가 최고 레벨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대구 코로나19 환자 병원 권유에도 검사 거부 다음날 신천지 교회에서 예배. 대구에 거주하는 국내 31번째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3일 전 병원 측 권유에도 검사를 거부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18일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충북 오송질병관리본부에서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해외 여행력이 없는 61세 한국인 여성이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다. 이 환자는 가지정 입원 치료 병상인 대구의료원에 격리 입원됐다.
엔비디아 Limited 2080 Ti FX 사이버펑크 에디션 2077 발표, 일부 이벤트로 제공. 엔비디아에서 일전 공식 트위터에 공개했던 사이버펑크 2077 에디션을 공식 발표했다. 공개된 모델은 엔비디아의 튜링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한 RTX 2080ti로 사이버펑크 2077이라는 로고가 인쇄되어 있다. RTX 2080ti 사이버펑크 2077 에디션의 스펙은 기존 RTX 2080 TFE와 기본적으로 동일한 스펙을 가지며 리미티드판으로 일부 이벤트와 행사를 통해 제공될 예정이다.
Dating 앱의 지갑 혈작. 국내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시장에서 dating 앱 3개가 상위 10위권에 포함되는 등 큰 인기를 모으고 있다. 터치 몇 번으로 손쉽게 원하는 조건의 이성 상대를 찾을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스마트폰에 익숙한 밀레니얼 세대를 중심으로 이용이 확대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17일 글로벌 앱 분석업체 앱애니가 발표한 2020년 모바일 현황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소비자 지출 상위 앱 10위권에 하이퍼커넥트의 아자루, LIG의 위피, 콜린디의 심균 등이 올랐다.